오늘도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10월 25일 띠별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운세가 여러분의 하루를 더 성공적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기회와 행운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당신만을 위한 풍수 이야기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주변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본인의 계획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길을 차분히 걸어가는 것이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큰 지출은 피하고 소소한 지출도 신중하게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정적으로는 절제와 균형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피로가 쌓일 수 있는 날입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연애운은 다소 조용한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안정감을 중요시하고 솔로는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더 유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계획적으로 움직이고 건강을 챙기면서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한 날입니다. 직장이나 개인적인 일에서 좋은 소식을 기대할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세요. 금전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익이 생기거나 재정적으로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계획적인 지출 관리를 통해 돈의 흐름을 잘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양호한 편입니다. 지나친 활동보다는 적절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컨디션을 잘 관리하세요. 연애운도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감정을 더욱 깊이 나눌 수 있으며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솔직함입니다. 오늘은 금전적으로나 연애에서도 좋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기회를 잡으세요. 오늘은 결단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주어진 상황에서 빠르게 결정을 내리는 것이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새로운 시도가 금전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특히 직장 내 성과가 금전적 보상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지나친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력 관리에 신경을 쓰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연애운은 무난한 흐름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서로에게 의지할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신감과 결단력을 가지고 금전적 기회와 연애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차분한 태도가 필요한 날입니다. 너무 서두르지 않고 계획에 따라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인 편입니다. 큰 수익은 기대하기 어렵지만 꾸준히 재정 관리를 하면 재정적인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작은 지출을 줄이고 계획적으로 관리하세요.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가벼운 운동으로 체력을 유지하세요. 연애운은 다소 조용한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를 차분하게 유지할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만남보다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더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차분하게 자신의 일에 집중하고 건강과 재정 관리에 신경을 쓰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도전 정신이 필요한 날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기회를 잡아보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직장에서 성과를 인정받거나 예상치 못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나 프로젝트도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지나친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컨디션을 유지하세요. 연애운도 좋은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으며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전적 성공과 연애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오늘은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야 할 날입니다. 너무 많은 일에 휘둘리지 말고 중요한 것에만 집중하세요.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작은 지출을 줄이고 예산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적으로는 스트레스를 잘 관리해야 하는 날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마음의 안정을 찾는 시간을 가지세요. 명상이나 산책을 통해 정신적인 피로를 풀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연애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커플은 작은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하고 솔로는 감정을 정리하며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더 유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재정 관리와 감정적 안정을 유지하면서 차분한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은 에너지가 넘치는 날입니다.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다가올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나아가 기회를 잡으세요. 금전운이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직장에서 성과를 인정받거나 추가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며 새로운 투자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신중한 판단도 필요합니다. 건강운도 매우 양호합니다. 에너지가 넘치겠지만 과도한 활동은 피하세요. 적절한 휴식과 운동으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도 매우 좋은 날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소통해보세요. 오늘은 금전적 기회와 연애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적극적으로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절한 날입니다. 결단력을 가지고 자신있게 행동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은 날입니다. 직장에서의 성과가 금전적으로 보상받을 수 있으며 새로운 투자나 프로젝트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지나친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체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연애운은 상승세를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으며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세요. 오늘은 금전적 성과와 연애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결단력 있게 행동하세요. 오늘은 창의적인 에너지가 필요한 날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시도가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시도해보세요. 금전운은 무난한 흐름을 보입니다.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꾸준한 재정 관리를 통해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출을 잘 관리하세요. 건강운은 비교적 양호하지만 정신적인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은 다소 평범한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고 솔로는 자신의 내면을 돌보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창의력을 발휘하며 꾸준한 재정 관리를 통해 안정적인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절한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과감한 결정을 내려보세요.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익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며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다만 지출 관리에도 신경을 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체력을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운동으로 에너지를 보충하세요. 연애운도 무난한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감정을 나누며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전적으로나 연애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은 행운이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크니 하루를 기대감 속에서 보내세요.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어 금전적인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도 열릴 수 있으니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건강운도 양호하지만 지나친 활동보다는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활력 넘치는 하루를 보내세요. 연애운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으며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전적 성과와 연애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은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생각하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지출을 신중하게 관리하고 큰 투자는 피하세요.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커플은 작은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세요. 솔로는 새로운 인연보다는 내면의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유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감정적으로 차분하게 행동하고 금전적 지출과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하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조금 더 명확해지셨길 바랍니다. 오늘의 운세를 참고해 더 나은 선택을 하시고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당신만을 위한 풍수 이야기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